이번엔 경기도 대표 특산물 찾아 시흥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뭐 수확하고 계신 거예요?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근 수확하고 있습니다.
연근이에요, 그게?
네, 네. 지금 막 캔 연근입니다.
이야, 근데 <laughs> 생각보다 기네요.
네. 엄청나죠? 네, 네, 엄청나죠? 네.
야, 시흥에 연근이 유명한 거예요?
네. 강희면 선생님이 중국에서 최초로 연꽃을 이쪽으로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시흥이 연꽃 재배지예요. 시배지. 오, 아, 자, 보이시죠?
이야, 오, 속이 뽀얗네요.
아, 근데 네, 이것이 이제 연근에 나오는 뮤신이라는 건데요. 소화 흡수가 좋고요.
예.
위벽 보호에 아주 효과가 뛰어납니다. 윤기도 좀 잘 흐르고요.
예.
네.
연근 수확은 5월까지 이루어진다는데요. 연근이 정말 큼직하죠. 건강한 땅에서 자라서 이렇게 실하다고 합니다.
미꾸라지다!
미꾸라지요?
예.
와! 이야! 오, 진짜 미꾸라지가 있네요?
예.
이야!
여기는 농약을 안 하기 때문에 미꾸라지들이 나와요.
예. 그만큼 깨끗하니까 미꾸라지 놈들이 여기 있군요.
예, 연근은 무농약이거든.
아, 고생하셨는데 막걸리 한잔 하고 하시죠.
오. 아, 막걸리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연근 수확으로 지친 몸을 달래주는 막걸리 한 잔.
야, 어우, 시원하네요. 야, 근데 막걸리 맛이 좀 독특한데요?
그렇죠.
예.
네, 이거 지금 아까 수확한 연근을 갖다가 발효시켜서 만든 거예요. 네, 이런 연근 연잎을 갖다가 가공식품으로 많이 만드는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그것들이 시흥의 특산물인 거예요?
그렇죠.
이번엔 연근으로 만든 2차 가공식품을 찾아갔습니다.
와. 야, 여기가 그러니까 연근을 세척하는 곳이에요?
그렇죠. 예, 세척하고 이제 가공하는 것입니다. 이거 사람이 먹는 식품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탈피부터 해서 세척 과정을 위생적으로 처리합니다.
이곳에선 소비자들이 연근식품을 보다 쉽게 접할 수 있게 다양한 가공식품을 개발하고 또 생산도 하고 있는데요. 그중 인기 있는 상품은 바로 이것! 어디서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연으로 다양한 차를 만들었습니다.
연근, 연잎, 연꽃, 연차 네 가지를 전부 다 한꺼번에 담은 연화차.
네.
네,
연화차.
또 이 지역에서 생산하는 국수에도 연근을 넣는다는데요. 반죽에 연근 분말을 넣어 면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계속 도전한 결과 상품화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소비자들한테 가깝게 접근할 수 있게 그렇게 실용화를 상품화를 만든 거죠.
이게 지금 연국수잖아요. 일반 국수 면하고 다릅니까?
아, 비교가 안 되죠. 면발이.
아, 면발이요.
그럼 일반 이거는 이렇게 해도 끊어지지를 않아요.
오. 예. 오, 그러네요. 조금 길게 늘으시네요.
뭉쳐있는 피를 흐르게 해주면서 흐르는 피를 멈추게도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연근이에요.
아, 야. 이 따뜻한 봄에 이 연 음식을 먹고 기운을 내서, 그죠?
네, 그럼요.
더운 여름도 잘 보내고.
그럼요.
아, 건강해지겠네요.
연근으로 만든 국수에 밥에 김치까지 연으로 만든 음식이 끝이 없습니다.
연으로 만든 음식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을 줄 몰랐어요. 와.
제 입맛엔 연 음식이 딱 맞더라고요.
행복해집니다, 진짜.
시흥에선 소비자 입맛 사로잡을 연가공식품 개발 사업을 앞으로 더 확대할 계획이라는데요.
이 시흥시의 연이 더욱더 많이 알려졌으면 한 바람입니다, 진짜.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할 겁니다.
아, 화이팅 하십시오.
많이 좀 지켜주십시오.
<laughs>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지역의 특색을 알리고 지역 경쟁력을 키우는 대표 특산물. 이를 위한 도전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